시작. 려원아, 밥 먹자.
네.
네. 오늘은 아빠와 함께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
떡볶이. 오늘은
오늘 먹을 떡볶이는 말랑말랑 밀누들 떡볶이, 만두 추가,
만두.
그리고 계란 시간 좀 걸려가지고 미리 담궈놨어요, 아빠가.
네.
계란 삶을 때 있잖아, 포인트가.
응.
봐봐, 여기 굵은 소금을 넣어주면은
응. 굵은 섬유 밑에
껍질도 잘 까져.
굵은 섬 넣었어?
너 이거 젓고 있어, 너는.
그래?
이거 저어야 돼. 뜨거운 거 조심하고.
응. 근데
응.
아빠는 고향 만두가 제일 좋대요.
아빠는 고향만두 제일 좋아.
다른 만두는
해태 고향만두.
거의 안 먹어요.
먹어. 왜 안 먹어?
안 먹죠.
자, 설명서. 어렵지 않습니다. 모든 아빠들이
다 만들 수 있어요.
가사일에 참여할 수 있는 그날까지.
이렇게 하니까 안 뜨겁다.
응. 주말엔 집에 있으면 안 돼. 무조건 놀러 나가야 돼.
맞아요.
응. 떡을 2인분을 물에 씻어주래.
맞아, 그거 원래 <coughs> 1인분이야.
요만큼.
나 밀누들 이거 진짜 좋아한다.
떡이 긴 떡.
아빠 이제 여기다가 선술 넣어.
계속 저.
우와.
깨진 거 살살 굴려야 돼. 떡을 이렇게 물에 불린 거를 씻어서 헹궈주래. 뭔 말이야?
근데 그거 안에까지 싹싹 안 씻어도 돼.
국물 떡볶이 소스. 대파와 양배추 고명. 물 한 컵 반 넣으래.
아빠 이 기름이 둥둥 떠.
괜찮아.
근데 원래 떡볶이 만들 때 기름 뜨니까.
응. 자, 불 켜고.
아빠 이거 봐봐. 점점 계란이 깨져. 근데 그것도 삐딱 한 개를 이렇게 떠보면
진짜 고추장 풀어가지고 나중에 아빠가 한번 해줄게, 떡볶이. 그게 훨씬 맛있어. 이거 일단 엄마가 사놨으니까 먹고 차아빠야지.
이제 물이 불불불.
응, 조금만 더 돌려.
알았어.
응. 자, 떡 넣고. 잘 나오나? 떡볶이
국물 소스를.
국물 소스 투하. 쫙 죽인다.
근데
응. 젓가락으로 쫙 짜줘야 돼.
원래 스트링 치즈도 같이 넣어줘야지 맛있는데 스트링 치즈가 하필이면 유통기한이 많이 지나서 우리가 안 먹어서.
아, 우리 집에 있는 치즈.
응. 근데 고소한 치즈 넣어도 맛있대.
그냥 이거 다 때려 붓고 하면 돼요, 이렇게. 어렵지 않아.
여기가 진동거리네.
자, 이제 요거 불을 줄이고 계란을 한 10분 정도만 더 끓이면 돼.
밤에 냅둘까?
토탈 한 20분 끓이면 돼.
너무 뜨거우니까 조심해.
항상 비닐 쓰레기는
쓰레기통에.
이렇게 작게 작게 부피를 줄였어. 만두 몇 개 넣을까?
만두
하나, 둘, 셋, 넷.
6개 넣어.
싫은데. 연우 3개, 니 3개, 아빠 3개.
더 많이? 이거 누르면 멈춰?
자, 남은 건 밀봉된 건 집게로.
이거 누르면 꺼지지.
그건 누르면 꺼져. 저어 또.
저어야 돼.
려원아 떡볶이 저어.
떡볶이?
응.
그래, 그러면 이거 다시 꺼내야지.
자. 와, 그냥 보면은 엄청 맛있어 보이네.
잘 끓고 있어.
응. 이렇게 좀 졸여주면 끝이래.
나도.
5분에서 7분 동안. 응. 그거 안 해도 돼, 려원아. 이렇게 줘. 응.
뜨겁지 않을까?
뜨겁진 않아. 자.
근데
모든 건 려원이가 참여해야 재밌는 거야.
원래 이렇게 국물 소스가 없는데 나중에 국물 소스가 많아져.
응, 동그랗게 줘. 려원아, 옳지. Good.
더
Good. 밑에 다 할란다. 뜨겁대.
이제 조금씩 보글보글 끓는다.
자, 계란은 이제 다 삶아진 것 같으니까.
끝.
Sorry. Sorry, sorry.
Sorry, sorry.
찬물에. 찬물에.
헹궈줘야 돼.
그렇지.
그거 그릇에 담는 거야.
자, 계란.
그러고 그릇 떠.
계란 안 뜨거워. 자, 네가 도와줘. 자, 여긴데.
깨?
까봐.
알았어.
월맨치 잘 익었는가 한번 봐.
톡톡톡 두드려 갖고.
오, 잘 됐다.
그렇다고?
겉에는 약간 괜찮아.
좋아?
잘 까진다.
이거 뭐 다리가 희발이가 없노?
힘이 없어요.
이래 도와주니까 얼마 좋노, 그자? 살살살살. 야, 니 왜 이렇게 못 가?
<laughs> 저번엔 메추리알.
어? 예. 계단비 온다. 냄새 맡았다. Oh my 가스레인지.
너무 못 갔네.
응.
아니, 내가.
야, 혼자 먹을 거니까 상관없어. 아, 이 새끼 밥하는데 똥 싸고 있대. 와, 이 계단비 진짜. 뭐야?
담비야. 그건 좀.
아이고, 잘했네, 담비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
계란.
그렇지. 야, 정말 저 밥 먹으려고 저 앉아있는 거 봐. 와, 진짜 완전 저거. 조금만 기다려, 담비. 곧 갈게.
Oh my god, 김치. 오, 이거 봐봐요.
와, 아니 계란
<laughs>
좀 잘해주지.
근데
어.
그전보다 이게 더 잘 깐 거야, 난.
그래?
응. 그전에는 너무 엉망진창으로 깠지. 이제는 나아졌어.
응. 시킨 걸 좀 더 시켰어야 됐네. 아니 뜨겁다, 야가.
안 뜨거운데? 담비는 다른 거야. 근데 애들은 다 영어를 몰라가지고 그냥 가만히 있고 나 혼자만 불렀다.
응. 2002.
내가 그거 제일 아빠랑 많이 불렀잖아.
그래.
애들은 그냥 멍하니 보니까 애들은 박려원 목소리가 제일 크네 이랬다.
이야, 이 영어 배운 여자구나.
당연하지.
당근?
당근이지.
아, 이거 안 집어지노. 젓가락 더 해야 되겠다.
젓가락으로? 구루입니다.
와. 와.
비주얼이 최고네요.
와. 계란. 떡볶이 끝. 다 됐습니다. 밥 먹어라, 려원아. 도와줘서 고마워.
네. 오늘은 밥. 맛있겠죠?
먹고 나서 별점을 줘야 돼.
알았어.
야, 니 이거는 아빠 이거 술잔 아이가. 이거 폭탄주 제조하는 거. 야, 이거 먹노. 니 컵에 먹지. 많이 먹어, 려원아.
넹.
죽이제. 맛있게 먹는다 가시네. 아빠는 홍산. 달제?
응. 너무 맛있어.
야, 개담비 지금 간식 먹는다. 담비! 담비! 아이고 맛있어. 아, 우리 딸내미 제일 예쁘다. 잘 먹네. 맛있어? 엄마 신발 좀 먹지 마.
응.
야, 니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. 야, 별 3개 중에 별 몇 개야?
세 개.
니가 맨날 3개 줄 거 아니야? 아빠가 해주면. 근데 맛있어 진짜?
응.
알았어, 일단 별 3개.
다음 음식은 기대해야 돼.
내일은 뭐 먹노? 내일은 유부초밥 사놨던데. 유부초밥 해줄까? 오케이. 유부초밥에 그냥 하면 맛이 없으니까 참치 넣어갖고 먹자.
그래.
이거 팔 왜 이러노 또? 시기 안 뺏어 먹는다. 담비 산책할까? 담비?
알았어, 미안해. 아빠 운동 갔다 올게. 와, 네 양말 완전 시커멓네. BTS.
아니, 이 정도면 나 안 시큼한 거야.
내일 제일 춥대.
내가 처음 쉬는 거야.
아, 진짜?
어.
이제 먹는 거 이거 배고프다, 아빠.
<laughs> 먹어?
학교 갈 때 있잖아. 차 진짜 조심해야 된다. 요새 길에서 많이 사고 나는 거 본다, 아빠가.
애들이 학교 가면서 핸드폰 너무 많이 해.
응. 그래, 학교 갈 때 걸어갈 때는 핸드폰 하면 안 돼. 절대 안 나.
선생님가 그래서 나보고 항상 하지 말랬어.
응. 그거 먹으면 배 부르겠지, 려원아?
응. 근데 이거 소리 되게 잘 나는 것 같다.
응.
맛있지?
응. 내가 했는데 맛있다.
맛있지?
응.
그리고 마지막에는 남은 밥을 떠서 비벼서 먹는 거야.
응. 니 근데 다 먹고 그거 비벼 먹노? 소스 좀 줄까?
응.
됐나?
너무 너무 많이 하면 양 조절이 실패. 묻혀서.
아이고, 담비 맛있어요. 담비, 이 새끼 등 돌리라. 담비, 산책할까? 담비, 산책할까? Hello? 우와. 다 먹었어? 클리어. 잘했어. 마지막 설거지. 설거지는 뭐 집에 사시는 남자분들 아시겠지만 기름기 없는 거. 자, 컵.
어, 갔다 와. 어우, 씨. 끝.